안녕하십니까. 리얼파피맨입니다. 어, 이번 패션 주제는 여러분들은 존경하는 사람이 있는지, 뭐 혹은 그 리스펙하는 사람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주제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저도 사실 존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존경이라는 게 뭐 패션으로서 그런 가치관이라든지 아니면 패션을 관심을 가지는데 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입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그 사람을 보고 아 내가 좀 뭐 동경심이라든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자체가 저는 존경이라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단지 그 자존심을 가지고 아, 저 사람이 입는 스타일을 보고 자격지심을 느끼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저 스타일을 입는 사람들을 보고 아 나도 저렇게 한번 돼보고 싶다. 그러니까 이런 좀 성숙한 자세나 그런 성숙한 마인드 그런 거를 좀 패션에서 좀 많이 배웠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일본인 그런 인스타 친구가 있다 보니까 그 친구를 보면서 좀 많이 배우기도 해요. 그러니까 옷을 입는 스타일을 보고 아, 저 친구는 이렇게 입는구나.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아무나 할 수 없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존경하는 마인드도 좀 생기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존경을 하면서 전 느낀 게 뭐냐면은 아, 내가 마음이 편해요. 왜냐면 생각이 유연, 유연해지니까 내가 감정적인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도 없고 그냥 마음이 편해요. 근데 내가 이것을 옷을 잘 입는 사람 보고 자격지심을 느끼잖아요. 그러면 본인만 스트레스 받아요. 아, 나는 돈 없는 사람이고 나는 외모가 별로고 나는 키도 작고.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그 부정적인 생각만 강해지거든요. 물론 부정적인 생각이 현실적인 부분도 있, 겠지만은 어, 패션만큼은 우리가 굳이 자존심을 내세울 필요도 없고 우리가 그 사람을 존경한다고 해서 뭐 굽혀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? 패션, 어찌 보면은 좀 동등하게 뭐 동등한 그런 마인드로 좀 배워보세요. 응? 그런 마음으로 배우는 거지 뭐 저 사람을 신격화해서 그런, 그런 마음을 갖지 말라는 거죠. 그 존경심이 과해지면 신격화가 되는 거고 뭐 신격화가 되는, 되면은 뭐 그냥 좋고 싫고에 대한 분명함도 없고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런 판단을 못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패션에 대해서 존경심을 갖는 거는 옷을 잘 입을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.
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패션 유튜버만 보는 게 아니라 유튜브도 보고 인스타도 보고 핀터레스트도 보고 뭐 본인들이 볼 수 있는 컨-, 그런 커뮤니티라든지 그런 거 많이 보세요. 많이 보고 그냥 그 사람들이 뭐 무슨 배울 점 배우고, 어? 흘러들을 건 흘러듣고, 어? 그 사람이 뭐 패션의 마스터입니까? 어? 패션의 마스터도 아니잖아요. 그분들이 아무리 프로페셔널한 직업이라 할지라도 어디까지나 개인에 대한 가치관이 뚜렷한 순간 뭐 그게 더 자신만의 색깔이 강할 수 있겠죠. 뭐 그냥 참고로서 보는 게 좋다는, 좋은 게 전 건강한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어, 뭐 간단하게 내용을 정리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인생을 살면서 뭐 패션 그렇게 배우면서 좀 멘토가 될 수 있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 좀 찾아보세요. 그 사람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른, 모른다 하면은 뭐 이제 뭐 유튜브를 봐가지고 길거리 영상들 있잖아요. 그걸 보면서 본인들이 배우고 싶은 사람을 찾아봐요. 인스타가 됐든 뭐가 됐든 찾아보고, 그럼 그 사람을 따라 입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 사람에 대한 마인드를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도 아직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존경한 사람들이나 좀 롤모델을 조금 하나, 한 명 정도는 만들어 놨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을 보면서 패션에 대해서 좀 더 그 깊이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패션에 대해서 워낙 딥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정보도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은 거고, 여러분들이 얼마나 좀 열려있는지에 따라서 생각하는 것도 달라지고, 여러분들이 마음이 유연해지고 존경하는 마음이 생긴다면 저는 충분히, 어, 옷을 잘 입-, 건강하게 입을 수 있고 좋은 마인드로 좀 내면적인 부분도 충분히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이 너무 자존심을 굽혀 들어간다, 자존심 상한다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부정적이고 상처받을 필요가 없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